저희 숙소는 테니스장과 넓은 잔디밭이 있어요. <laughs>
느낌나.
넓은 이게 유칼립투스 나무다 이거 이거.
어, 어 그러네. 저게 코알라들이 먹는 유칼립투스 나무. 이러면서 막 날아다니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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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어머머머머, 새소리가 저래서 좋았구나.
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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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어머 어머 어머, 싸워.
하는구나.
동백꽃 많이 폈던데? 그래서 겨울이라 피는가 봐. 어머, 이것 좀 봐. 흙, 여기도 꽃이 폈어. 이 동백꽃 봐, 동백꽃.
안 먹히는군요, 내 얘기가 지금. <laughs> 저게 하버브릿지예요.
저 다리 봤어요. 네.
이게 동부 해안 도시인 거예요. 예, 실제 최초로 만들어진 부예요. 근데도 어느 순간에 갑자기 파도가 일어서는 게 보이실 겁니다.
볼 수 있는 거야 여기서 잘 찾으면?
어? 아, 저 상은 줄? 사람 머리인데?
우와, 파도가 아주 높군요. 내 머리도 한 번 거 봐.
아우, 바람이 그냥, 바람이 그냥.
어디 가는가? 우와, 파도 장난 아니야. 그래서 진짜 머리도 바람, 바, 바닷바람보다 좀 덜 끈적거리는 것 같아, 그치? 맨날 바닷바람 맞으면 잖아. 근데 지금 덜한 것 같아. 셀카 찍는 거 방해하려고 하나? <laughs>
으아.
있잖아요. 어느 쪽 집이 더 비쌀까요? 이쪽?
이쪽? 자, 오른쪽이라 하시는 분은 왜? 왼쪽이라 여기는 이렇게 비탈이 져 있으니까 이 집이 이 비탈의 최정상집이 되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를 따지자면 이쪽 집이 더 뒤로 가면 층이 더 나와요. 그리고 뒤에 수영장 파놓고.
우와.
저 배 되게 멋있다.
와, 저 배도 항상 저기 있나 보다. 정박해 있는 건가 보다, 그치?
어. <laughs> 애기 우산 쓴 거 봐. <laughs> 너무 귀엽다. <laughs> 빰빰 빠라빰빰 빰빰 이런 노래 생각나는 그치?
어떻게 해야 멋있게 나올까? 뭐야? 아, 진짜 자처럼 되네.
음.
그니까.
들려봤죠?
어, 저거 앵무새야.
두 마리가 왔어.
우와.
저 자연 앵무새잖아.
어디 갔어? 아, 저기 있다. 우리 집 창문이랑 똑같이 생겼지, 얘?
아, 진짜?
어, 집에 데려가고 싶다. 여자친구 만들어주라는데? 와, 밑에가 진짜 평평하다.
그치? 이렇게 깎여있지?
응. 와, 멋있다. 와.
와,
이게 바로 대자연.
가자, 얼른 보자. 저 나무까지 가자. 물 옆에 나무 저 큰 나무. 저 벤자민 나무 큰 거 봤지? <laughs>
여기는 나무도 스케일이 다르네.
자연이 여기가 트리.
와, 이렇게 봐도 이쁘다.
아, 이뻐.
그치? 이렇게 봐도 이쁘다, 엄마. 이렇게 해도.
배경 색깔이 다르네.
어, 잔디와 색깔이 진짜. 어, 나무도 되게 멋있어. 우와. 우와. 나 머리 뭐 맞은 거 아니지?
안 맞아.
우와.
여기가 각진 데가 아니고.
어, 그러네.
누나 바로 해변이야.
우와.
야, 기가 막히네요.
여기는 비둘기 대신 갈매기가 저렇게 <laughs> 비둘기처럼 저렇게 있어.
비둘기가 아니고 갈매기가 따라다니는데? 따라다녀.
어, 따라다니는지? 밥 주나?
떨어진다.
어, 이거, 이거? 우와.
만들어낸 것 같은데.
그러니까 한마리 하는 거야.
아, 이게 머리카락이 왔어.
쟤네 앉아있.
쟤네 봐, 너무 귀엽지? 간다, 간다.
아, 왜 날라?
어.
가, 물 밟아서 그래. 어.
아, 누구 피만 나는데?
이따 가면 되는 건가? 엄마 거 뭐지? 빵.
그러니까 얘네는 장롱면허라는 개념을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빵.
얘네는 일단 정식면허를 따는, 따려면 운전을 적어도 이 년은 있는 리시버라는 그게
먹었어? 약간 바게트 같아.
응, 그렇게 먹는 거야.
약해지면서 혈관에 찌꺼기가 쌓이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 기능을 조금 중간에 살려줘서.
하나씩 그냥.
뚜껑에 있는 거 살짝 긁어먹는 엄마.
응?
뚜껑에 있는 거 살짝 긁어먹는 엄마. 어때? 바닐라 맞아?
응, 맛있어.
난 딸기. 단손은 잘 안 퍼지네.
청소를 못한다고 그러더라고, 유럽은.
오.
저 청소하면.
어?
아!
이리 오세요. 아우, 되나 모르겠다. 옛날에는 유연해 속할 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
다리에 뭐 매달고 있어.
안녕. 아까 걔는 발이 빨간색이었는데 얘는 조금 색깔이, 어, 그러게.
까맣네. 쟤는 빨간데?
아니, 쟤는 뭐야?
얘 다 걸어다녀?
아니, 갈매기 사이에 얘 뭐야? 어머, 생긴 거 봐. 눈에, 눈 뒤에 노란 색깔 아이라인 있어.
어. 어, 안에.
아, 아니, 사진 찍은 건 안 된대.
들어가 봐야지. 성당은 들어가 봐야 되는 거야.
아, 어, 못 찍어서 되게 아쉽다.
카페 직접 있는데?
그니까. 열로 들어. 결혼식 때문에 못 찍는 거죠? 원래 찍을 수 있는데.
어, 관계자의 허가 없이 찍지 말라고 붙어 있더라고.
아, 그래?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다, 이거 봐.
와, 진짜 멋있다.
그거 있던데. 박지성의 이름에 성을 빼면 지성일까, 박성, 박, 박성일까, 아니, 박지일까.
응?
여기 성당이랑 공원이랑 같이 이렇게.
어, 어머.
와, 야, 여기 이렇게 찍어야 사진이 잘 나오는 거야.
그치? 이쁘지?
이거 이렇게 찍어야 돼. 이 핑크색이다. 들고 다니기 힘들어.
와, 여기 엄마 식물원 온 것 같아.
여기 사람들은 다 신경 안 쓰고 그냥 맞고 다니는 것 같아. 비가 온다.
오는 거야? 아, 오네.
어, 저기 분수.
내가 괜히 입었나?
분수적인데.
어, 저기. 아까 보니까 저쪽에 있더라.
엄마가 입어서 비 오는 거야?
그랬나 봐.
당장 벗어.
와, 사람들 엄청 쏘다녀.
<laughs> 지금 비가 안 오는 것 같아. 너무 가려져서 그런가?
소리 들리잖아. 어.
어, 아, 아!
<laughs>
괜히 얘기했어.
자꾸 그런 얘기 하면. <laughs>
그 얘기하면 안 돼. 안 돼.
비 안 오나 했다가.
<laughs> 그런 소리 하면 안 돼.
어, 물, 물보라 치는 거 봐. 물보라? 물안개?
또 먹나 봐. 응.
지금 무슨 새야?
항공사인지 이해가 되시죠? 조금만 이상하면 비행기를 아예 안 띄워요. 예. 그리고 어, 완전히 결항을 시킨 상태에서 비행기를
이런 길이 많았던.
어, 간호사의 길, 의사의 길이 아니고 호주는 호주 환자들은 의사보다 간호사를 훨씬 좋아해요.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예, 왜냐면 둘 다 중요한데 그 사이에 어, 시드니의 상징인 조금 그런 뷰고 저쪽에서 차가 올 때만을 제외하고는 사진 찍으시는 게
한 바퀴 돈다는 얘기, 한 바퀴 올라가서 돈다는 얘기.
어.
저기 우리야. 그래, 그래서 그 돌이 안전거리 걸고.
아, 저기를 왜 올라가? 나 그만.
우리 약간 도와주고 해 나온 것 같아요.
어. 우리 해외 나왔어.
아, 요거 진짜. <laughs> 들고 나올까 말까 마지막까지 고민했는데.
그니까. 들고 나오지 말 걸 그랬네.
사실 들고 나온. <laughs>
되게, 우리 되게 이질적이다, 근데.
왜?
그렇지 않아?
어머, 여기 봐. 저거
화관이네, 화관.
높은 게 안 보여. 뭐 안 보여.
이렇게 찍어야 돼.
그래? 멀리 찍어야지.
<laughs> 여기도 전철 개찰구처럼 저렇게 돼 있다. 그치? 잠깐.
자, 일단 내부 가족분들이 가져보고.
이건 치킨, 치킨. 이거는 fish.
그렇지.
어, 치킨. 어, thank you. <laughs> 짠. <laughs>
나 벌써 마셨는데.
짠. <laughs> 짠.
향이 좀 나.
너무 예쁘다. 나 저기 가서 앉을 수 있어.
너무
척하면 안 되나? 뱃머리 막 겹쳐놓은 것 같아.
그래서 우리 커야지만 이걸 이 모습을 더 진정하게 본다 그러더라고.
저기 불 켜진다. 저기 저기 건물도 봐봐.
어, 시작했나봐.
시작했다. 저기 저 그림 좀 봐.
어디 갔어?
난 저기만 찍는 거야. 너무 이뻐서.
도착한 거 아니야 지금? 뒤에도 봐봐.
어, 뒤에도 있어. 이거.
아닌가? 들어오는 거 아니야?
들어온 것 같아. 호적적으로 들어온 것 같아.
어, 헉! 다리 봐.
어, 다리 불 들어온다.
나야, 나야.
여섯 시에 맞춰서 도착을 하는구나. <laughs>
여기도 들어오네, 배가. 여기도 들어오네, 들어오네.
아니, 저 한 바퀴 돌고 왔어.
아하.
진짜 예쁘다. 야, 여기서 보는 도시도 되게 예쁘다. 이쪽으로, 저쪽으로 되게 예뻐. 뭐 이거. 저 예쁘지?
강이랑 막 연결해서.
아. 아. 어, 어, 껍데기가 엄청 잘린다.
으아! 아!
어, 진짜 야경이 진짜 예쁘다, 여기.
너무 이쁘다.
그치? 으. 이거 내 거, 동생 거,
나도 마실 것 같아.
엄마 거. 아, 나도 마실 거. 아. 어, 저희가 묵는 두 번째 숙소예요. 목실 호텔. 그러니까.
빵도 있고. 무인이야, 여기는? 계산을. 콘크리트는 깔을 돌에다가.
돌다가 깔아놓고 쓰다가.
라이언 헤드. 라이언 헤드.
가까이 있어.
아이고, 지금 저기 서서 뒷발로 얼굴 긁고 있는 애는 배, 주머니 속에 새끼가 있는 상태예요. 주머니가 늘어져 있죠? 쟤는 임신하고 사십오 일 만에 새끼를 낳아요. 왜냐면 태반.
자, 서보세요. 사진 찍어드릴게요.
우와. 할아버지래.
네, 타조는 날개가 있는데 무거워서 못 나는 거고, 얘는 처음부터 날개가 다 퇴화해서 없어요.
오.
네, 호주 국조예요. 호주 국장에 보면
어.
예전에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임, 임신을 하고 오신 분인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 귀여워.
진짜 신기하죠. 이 호주가 코알라 가죽을 상품으로 사용했으면 호주의 양도 산업의 절반으로 줄었을 거란 얘기를 했어요. 저게 양털이랑 거의 비슷해요. 비 와도 톨톨톨톨 그냥 떨어져 다니고 안까지 젖지가 않은 상태에서 뭐 폭신함 때문에 안 그러면 저거 엉덩이에 또 짐을 못 있죠 저렇게.
정말 다 나오게 하려고.
평생 저러고 사는데. 환경 보기를
어딨지, 코알라?
불 거 다 봤다고 하는 거.
나무에 지금 딱 가렸어.
자,
아, 스테이크 드디어.
지난데 그게 왜 그러냐면 유칼립투스가 산소 배출을 거의 안 해요. 전체 땅덩어리에 숲이. 자, 이제 가보세요.
와. 어, 스테이크. 기다리고 기다리던 스테이크.
음, 음, 음.
잘 들려? 와우. 오.
아, 네. 더 익, 조금 더 익은 걸 먹고 싶다. 네, 알겠어요. Alright. Can you just uh, let them just go for the next one? I will just uh, go down there and then
사는 사람들 엄청 많네.
근데?
어, 퍼퍼.
어마어마하다.
Now, if you're on the glass floor, look down. Glass floor looking down for me, two hundred seventy meters.
Now, if you're on the glass floor, look down.
Pretty cool.
Glass floor looking down for me, two hundred and seventy meters. Pretty. Now, that is known as Orphan Rock, a very popular lookout.
날씨, 날씨 대박이야.
와. 여기 있어.
모아바위입니다.
와.
해가 안 들어오잖아요, 해가. 말 그대로 다른 데는 연기가 뚫려 있으니까 산불을 내거든요. 유칼립투스가. 어, 이게 메틀밴드랑 가지를 부딪혀서
나무 굵기 봐.
와.
근데 얘가 혼자 그래서 얘가 햇빛을 받으면 어떻게 되냐면 다른 나무의 묘목에 붙어서 조금 자랄 때 딸려 올라가서
어, 뭔 새인데 이렇게 소리가 좋아?
어, 새소리. 여기까지.
근데 얘가 왜 워터 한국보다 기후가 낮죠? 낮은 이유는 이 위에는 저 철덩어리들이 함유되어 있는 사암이에요.
마편도 있네.
요거 잘못 건들면 그대로 무너져요. 그건 못 건들고 어디만 건드렸냐? 요게 있죠. 요게 뭐냐면
와.
석탄이 지층의 형태로 붙어있다 보니까 그 석탄만 긁은 거예요. 여기 보이시는 분들은 여기 보세요.
맞아.
다음 겨울은 좀 따뜻하게 나렴. 자, 요게 순도 구십팔 퍼센트짜리 무연탄. 불순물이 없어서 연기가 안 나서 무연탄.
음.
응? 예, 요거보다 이제 순도가 좀 떨어져서 팔십 퍼센트 밑으로 내려가면 유연탄. 그땐 연기가 좀 나기 시작하겠죠. 어.
핸드폰 떨어뜨리지 말고.
어, 그거 잘. 오.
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아, 칸이 나눠져 있구나.
어.
세 칸이나 되네.
내려온다.
아니, 네 칸이네.
네 칸인데?
<laughs> 엄청 많이 타는구나.
우와.
여기 첫 번째 칸 같은데?
우리 맨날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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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같다. 아, 맞네. 첫 번째네.
오.
All right, welcome everyone, welcome. Come on in.
예.
와.
So allocated to you by our staff member down here.
의자가 제껴져 있구나.
We're trying to help you out.
우와.
자,
아, 이거 잡는, 이걸 잡는 게? 이거 잡는 게?
어, 그런가 보다. 아무거나 손대면.
오! 오! 우와! 이거 이거. 다 오게 아니야?
아, 아빠 여기 무릎 대봐. 여기 무릎 대봐.
요거 내려가는 길이 저 밑에 여기로 가는 길이.
어.
저 때문에 아니면
아, 이거 다
밥 거의 안 먹으니까 저희처럼 아예 담아서 주질 않고 제가 해드릴게요. 요즘 호주에서 케이에프씨가 코리안 프라이드 치킨이야. 어, 진짜로. 케이에프씨라고 또 현지 매장에 가서는 아니지만 케이에프씨라고 써 있어요. 코리안 프라이드 치킨이에요.
이것도 좀 줄까?
물론 하려고.